미니PC 덕후 여러분, 알리발바 특가 소식 들고 왔습니다. 지갑 열 준비 되셨죠? 가격 먼저 쭉 훑어보고 각 제품의 특장점 설명해봅니다. 첫 번째, GMKtec K8 플러스 미니 PC는 원래 277.29달러이지만 할인코드, 코인, 유니온페이 다 긁어 모으면 230.75달러라는 깜짝 가격. AMD R7 8845HS의 라데온 780M, Ocurink까지 이름값 제대로 하는 미니 PC니까 척 보면 척이죠. 두 번째는 GMK텍의 G3 인텔 N100 기반 미니 PC. 윈도우 11 프로의 최대 12기가 램, 와이파이 6, 기본이 빵빵한데 가격은 차 한 잔 값 69.7달러라고? 커피 두 잔 아껴 살합시다. 세 번째, FIREBAT AK2 플러스는 인텔 N150에 16기가, 512기가 SSD 구성, 가격은 85.74달러로 gaming 단어 붙었어도 부담 제로. 조용한 사무실부터 간단한 게임도 오케이. 네 번째, GMKtec G3 플러스 역시 인텔 12세대 N150, 가격은 72.82달러. 벤치용이나 second PC로 굴리기에 찰떡. 다섯 번째, SOYO M2 플러스 2는 알더레이크 N100 무려 16기가 램, 512기가 SSD까지 덤으로 87.38달러라는 현실 부정 가격. 배보다 배꼽이 크다 싶은 구성이죠. 여섯 번째, SOYO M4 프로 알더레이크 N95 램도 옵션 8기가 12기가, 저장 용량도 넉넉, 역시 90.89달러로 무난함의 끝판왕. 일곱 번째, 2025 젠머신 미니 PC AMD 라이젠 7 4700U 탑재, 최대 4.1GHz까지 빠르고 64기가 램까지 지원하는 좀 과하다 싶은 스펙에 89.68달러라니 뭔가 웃음 나오죠? 여덟 번째, GMKtec M5 플러스는 라이젠 7 5825U, dual 채널 NVMe, 와이파이 6E, BT 5.2까지 올인원 사양, 가격은 135.96달러. 뭐든 하고 싶은 분에겐 인생의 벨트를 풀어주는 PC. 아홉 번째, GMKtec M6 AMD R5 6600H 16기가 DDR5 512기가 SSD, 고사양 작업에도 무난, 가격은 163.66달러라. 고기 한 번 안 먹으면 산다는 그 느낌. 열 번째, GMKtec K6도 R7 7840HS dual fan 썬더볼트까지 183.43달러에 각종 미래지향 기능 다 장착. 마지막 11번째, GMKtec K11 AMD R9 8945HS 32기가 DDR5 1테라 SSD의 괴물 같은 스펙에 377.4달러라니 이 정도면 데스크탑 자존심에 딜 넣은 가격. 요약하자면 10,000원 단위로 미니 PC 한 대 뽑는 세상. 고르다 보면 취향대로 용도대로 골라라면 재미가 쏠쏠. 오늘만 사요? 아니요, 오늘이기 때문에 사는 거죠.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